전쟁이란 무엇인가?
전쟁은 국가와 관계가 깊다. 플라톤의 국가에는 소크라테스가 일부 극소수 전문가들만으로 구성된 사회를 상정하는 부분이 있다. 식료 전문가, 의료 전문가, 주거 전문가 등이 모여서 최소한의 사회를 형성한다. 그리고 지나친 욕구를 가지지 않고 자족하며 즐겁게 살아간다. 이런 유토피아 같은 국가가 있으면 전쟁 따위는 하지 않으면서 살 수 있을 듯하다.
하지만 소크라테스의 이야기를 들은 글라우콘이 공격하길 그것은 돼지 국가라고 한다. 돼지처럼 자기가 필요한 것만 충족하는 국가라는 것이다. 그러자 의외로 소크라테스는 비판에 인해 동의한다. 인간의 욕망은 항상 비대해지는 바 그런 최소 국가로는 만족하지 못한다고 인정하는 것이다.
사람들은 단순히 생존하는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못하고 사치와 향락의 욕망을 채운다. 이 때문에 다른 공동체와 교류하게 되고 주저하지 않고 전쟁을 일으키기도 한다. 역사적으로 국가 형성은 전쟁과 함께 이루어졌다는 것이 플라톤의 냉혹한 인식이다. 그리고 그 근본적인 원인은 인간의 비대한 욕망에 있다. 인간의 욕망은 언제나 비대하다. 씁쓸하지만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전쟁이 모두 국가를 위한 전쟁이었던 것은 아니다. 문화인류학 연구를 통해 매우 재미있는 형태를 볼 수 있다. 특히 클라스트르를 소개하고 싶다. 그의 국가에 대항하는 사회를 보면 중남미의 인디오 사회에서는 전쟁이 국가 형성과 법 지배를 피하는 전략이기도 하다. 놀랍게도 인디오 사회에서 전쟁은 다른 공동체와 교류하는 수단으로 여기며 이 덕분에 관료기구와 통제조직을 갖춘 국가를 만들지 않고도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었다. 우리가 생각하는 전쟁의 의미와는 전혀 다르다.
들뢰즈는 클라스트르의 관점을 이어받았다. 전쟁과 국가의 관계를 노마드 원칙과 법 원리라는 두 가지 조직 원리의 대립으로 파악한다. 들뢰즈의 천개의 고원을 잠깐 들여다보자. 세계적인 조직과 마찬가지로 부당적인 집단도 국가로 환원할 수 없는 형식을 내포하고 있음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이런 외부성의 형식은 필연적, 다각적으로 확산된 전쟁기계의 형식으로 나타난다. 그것은 국가의 법이라는 전혀 다른 노모스이다.
들뢰즈는 클라스트르와 달리 전쟁이 국가의 형성을 막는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국가나 전쟁도 인간의 역사만큼 오래되었다고 본다. 하지만 플라톤과는 달리 국가가 전쟁의 원인이라고 보지 않고 전쟁을 국가와는 다른 원리로 생각하려 했다. 매우 독창적인 발상으로 들뢰즈의 진면목이 잘 드러나는 대목이다.
지라르도 공동체의 메커니즘에서 전쟁을 분석하고 있다. 전쟁을 공동체 안에 축적된 폭력의 표출이라고 보았다. 위례 같은 것이 그 예로 외부 적과의 싸움은 희생양을 위한 폭력의 특수한 양식에 불과하다고 생각한다. 신화적인 폭력인 것이다. 그는 폭력과 성스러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다. 집단의 응집과 통합에 잠재적으로 붙어다니는 공격적인 경향은 내부에서 외부로 향한다. 바꿔 말하면 흔히 신화 속에서 외적과의 싸움으로 나타나는 많은 싸움은 보다 내적인 폭력을 덮어 감추려는 것이라 할 수 있다.
여기서 시몬 베유를 빠뜨릴 수 없다. 그녀는 지라르와는 다른 관점으로 외부와의 전쟁은 공동체 속의 폭력이 모습을 바꾼 것이라고 말한다. 전쟁은 상대 국가의 싸움인 동시에 국가의 최고기관이 국민을 억압하고 죽음으로 향하게 하는 수단이다.
베유는 전쟁의 목적은 국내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전장에 던져진 병사들은 이미 자유를 향한 싸움에 임할 수 없게 된다. 전쟁은 애국이라는 미명하에 개인의 자유와 평등을 위한 투쟁을 뿌리째 뽑아버리는 수단이다. 요컨대 대량 살육은 더욱 철저한 형식의 억압이다. 병사들은 죽음에 몸을 내맡기는 것이 아니다. 대량 살육에 보내지는 것이다. 전쟁은 억압을 위한 장치로서 한번 태동하면 파괴될 때까지 계속 지속된다. 전쟁은 혁명가들이 이끄는 것이라도 반동적 요소로 간주하지 않으면 안 된다.
베유의 날카로운 시선은 전쟁의 내적 메커니즘을 속속들이 들여다본다. 전쟁은 정치적인 활동이다. 그렇기 때문에 병사들은 전쟁에 나가 다른 병사들과 싸워서는 안 된다. 국가기관을 진짜 적으로 삼아 싸워야 한다. 폐부를 찌르는 듯한 젊은 베유의 말이 들린다. 우리의 보호자라 칭하면서 우리를 자기의 노예로 삼는 자가 진짜 적이다.
베유의 사고에서 어딘가 지라르의 신화적인 폭력과도 비슷한 울림이 느껴진다. 물론 현대전쟁은 다면적이라 한마디로 정리할 수는 없다. 하지만 현대의 많은 전쟁이 국민의 눈을 외부로 돌리기 위해 시작되었다는 것은 현대사의 상식이다.
일찍이 칸트와 헤겔은 프랑스 혁명에 열광했다. 하지만 훗날 베유는 날카롭게 지적하길 프랑스 혁명은 혁명전쟁이 시작된 순간 변질되었다고 한다. 분명 로베스피에르도 인정한 사실이지만 전쟁이 외국 민중에게 자유를 가져다주는 일은 없지 않은가. 나아가 프랑스 민중은 국가 권력이라는 쇠사슬에 묶이게 된다. 진정 혁명전쟁은 혁명의 무덤이 아닌가.
그때까지 봉건국가에서 전쟁은 군주의 위엄을 유지하는 수단이었다. 때로 일종의 도락이기도 했다. 거의 모든 국민은 전쟁의 피해자에 지나지 않았다. 하지만 국민국가가 성립하자 전쟁은 국민의 전쟁이 되었다. 이 변화를 상징적으로 파악한 것이 헤겔의 전쟁론일 것이다. 국민국가의 시민은 시민사회라는 욕망의 체계 속에서 생활한다. 하지만 시민만이 아니라 국가 이념에 참여하고 있는 국민이기도 하며 이는 전쟁을 통해서 자각할 수 있다. 이때 개인은 자신의 생명과 재산이 하찮은 것임을 실감하고 과거에서 미래로 이어지는 국가라는 공동체의 일원임을 자각한다는 것이 헤겔의 생각이다.
헤겔의 이런 생각은 국민국가와 전쟁의 깊은 관계를 보여준다. 지금의 전쟁은 전 국민을 끌어들이는 총력전이다. 미셸 푸코는 정치철학의 관점에서 이것을 분석하고 있다. 내셔널리즘이란 사슬 아래 국민은 자청하여 권력의 지배에 복종하게 된다. 근대 국가는 군주가 신하와 국민을 죽음으로 몰아가는 과거의 봉건국가가 아니다. 국민의 복지를 위해 국가와 국민을 살리는 원리를 가진 국가이다. 그런데 이렇게 삶을 위한 국가는 역사상 가장 대량으로 국민을 살육하는 국가이기도 하다.
푸코는 이 커다란 수수께끼에 의아해한다. 도대체 삶의 원리에 근거한 국가가 어떻게 해서 국민을 살육할 수 있는가? 푸코는 인종차별주의가 열쇠라고 생각한다. 삶과 권력을 행사하는 전쟁의 원리, 국민을 죽이고 죽음을 강제하는 권리를 동시에 행사하는 데에는 인종차별이라는 길을 이용하는 것 이외에 달리 방법이 있는가?
차별하는 인종을 국내에서 골라내어 살육한다. 이로써 대량 살육이 가능하게 된다. 유대인도 좋고 질환을 가진 인간도 좋다. 물론 어떤 특정 종교의 신자여도 괜찮다. 이러한 인종의 원리는 청결한 국가를 추구하는 파시즘의 전쟁과 민족정화를 추구하는 전쟁을 설명할 수 있는 날카로운 분석이다.
철학이 진정으로 할 일은 무엇인가?
영혼의 외침에 답하는 일이다. 우리를 붙들고 있는 생의 고통과 두려움으로부터 해방시키는 일이다. 밧줄의 끝에 매달려 있을 때 철학이 우리를 부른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무엇인가 잘못되었다는 느낌, 더 나은 자신이 되고 싶다는 갈망이 우리 곁을 떠나지 않는다. 죽음에 대한 공포와 혼자가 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사랑과 성의 혼란, 화가 날 때의 무력감, 그리고 너무나 커진 욕망 같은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최초로 진실한 철학적 질문을 던지게 한다. 우리의 삶은 겉으로 보면 이렇다 할 의미를 발견할 수 없다. 그것은 사실이다. 사람들은 잔인하고 정의와 무관한 행동을 일삼는다. 육체는 쇠약해져서 병마에 시달리며 감정은 분노와 질투 같은 것에 쉽게 흔들린다. 게다가 온통 불편한 것들 투성이다. 그런 것들이 나날의 삶을 지배한다. 그렇다면 이 삶에 대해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이 모든 외부 세계의 고통과 우리들 자신의 변덕스러운 감정에서 불구하고 품위 있는 삶을 살 것인가? 권태와 절망과 무기력함에 굴복하는 대신 자신이 원하는 행복한 삶에 이르는 길은 무엇인가? 영혼의 외침소리가 들리는가? 그것은 우리가 자기를 돌아볼 성숙한 시점에 이르렀음을 알리는 신호다. 그리고 그것은 꼭 필요한 단계다. 해답은 그곳에서 머리를 굴리며 망설이는 데 있지 않다. 해답은 자신을 치료하려는 강한 의지를 갖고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다. 철학은 우리에게 용기를 갖고 나아가라고 요구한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또한 삶에 대해서 토대로 삼고 있는 불완전하고 껍질뿐인 명제들을 단호하게 내던져라. 그것이 영혼의 치료법이다. 진정한 철학은 바깥 세계에 대한 이론이나 신비한 기도문, 이상한 믿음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다. 추상적인 이론과 분석도 아니다. 두말할 필요 없이 철학은 지혜의 사랑이다. 그것은 행복한 삶을 사는 기술이다. 따라서 철학의 신비한 교리나 현실과 무관한 지적 기교, 지성을 자랑하기 위한 두뇌의 게임으로 전락하지 않도록 전문적인 철학자들과 종교 교사들로부터 철학을 보호해야 한다. 철학은 모두를 위한 것이다. 인간 전체를 위한, 보다 나은 삶을 향해 행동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철학이다. 건전하지 못한 믿음, 수행을 거치지 않은 거친 욕망, 의심이 가는 삶의 선택, 그리고 무가치한 집착 등으로부터 우리의 영혼을 일깨우는 것이 철학의 진정한 목적이다. 훌륭한 논리, 뛰어난 반박, 그리고 사물의 올바른 이름을 붙이는 발달된 능력 등은 우리 모두가 무엇이 진정한 행복인가에 대해 투명한 시각을 갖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우리의 목표인 이 행복에 대해서 우리는 올바르게 이해하지 않으면 안 된다. 행복은 쾌락이나 즐거운 여가를 경험하는 것이라고 흔히 잘못 이해되고 있다. 행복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다. 행복은 매 순간 충만되고 채워진 것이어야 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속에서 우리의 영혼이 성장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한다. 우리의 삶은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이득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졌다. 그렇지 않으면 삶이 우리에게 주어질 까닭이 없다.